소년부 친구들아 이렇게 함께 찬양하고 그리고 말씀 듣고 이렇게 예배할 수 있어서 참 좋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하나님 안에서 너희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겁고 고마워.
얘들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선생님, 저희와 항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행복해요.
선생님, 언제나 찬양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선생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텅 빈 남은 배려 중에 배려해준 너희들의 그 약속을 잘 지켜줘서 감사하다.
얘들아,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렇게 함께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함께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선생님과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마워.
얘들아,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한 해 동안 함께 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다.
선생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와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정말 행복해요.
선생님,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너희가 있어서 행복해.
얘들아, 선생님과 함께 해줘서 고마워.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선생님과 함께 해줘서 너무나 고마워.
얘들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어, 얘들아, 어, 그동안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고맙고 사랑해.
선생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정말 좋아요.
얘들아, 그동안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얘들아, 너희와 함께해서 정말 행복해.
선생님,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들아, 올 한 해 주님 안에서 함께해서 너무 행복하다.
얘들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얘들아, 선생님이 가장 행복했던 순간들은 너희들과 함께한 시간들이야.
선생님, 저희와 함께해서 행복해요. 선생님, 언제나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 좋아요.
얘들아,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